진짜.
움직이고 싶어, 움직이고 싶어.
이 게임은 왜 Alt키가 없지?
가만히 있어. 고개 움직이지 마.
저 녀석의 얼굴을 보고 싶단 말이야.
<laughs>
고개 움직이지 마.
눈 마주치는 죽는다.
고개 움직이지 마. 없애 손 떼.
어.
얼굴 보여준다.
어,
음.
아, 그거 자연스럽게 움직이네.
<laughs> 바람에 흔들린 줄.
야, 원도 좋아, 심지어.
가만있어.
가만히 있어,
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궁금해하지 마, 궁금해하지 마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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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안녕. 오, 다시.
지금 재밌는 거 보고 있어.
오, 오,
앉아서
오, 오!
어, 부서졌어, 부서졌어, 부서졌어.
안녕하세요.
오, 로빈! 애완동물 로빈?
어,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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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넌 무슨 동물이니?
모르겠어.
어.
아, 네 기지로 돌아왔잖아.
아, 너무 재밌다, 여기.
아, 힘들어.
뭐 했어? 어이, 어디 갔어?
야, 1대 3인? 아니, 1대 3 아니다. 1대 3 아니다. 1대 1대 2다. 1대 1대 2인데 한 명 썰거든? 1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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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.
오, 나이스.
와! 그러잖아. 아, 우른이 형 자제 필요해?
나 좀 필요해.
이따가 주면 고맙겠어.
나 70, 30, 40개 있어. 내가 아무리 건물을 안 짓는다 하지만 이건 좀.
둘이 반띵해 먹어.
어, 잠깐만.
아, 형, 잠깐만, 이거 빨리 해! 야! 아니, 좀 힘내봐. 힘내봐, 좀만 더.
2019년?
아.
새해가 밝았.
우른 형은 죽여도 돼.
야, 궁뎅이.
그럼 내 컴퓨터도 밝겠지?
<laughs> 어, 다 죽였어? 오, 멋있다. 어?
아우, 리아님이네?
윤님? 윤님?
<laughs>
윤님! 아무리 죄를.
아, 죄송, 죄송.
우리님, 우리님.
요새, 네,
제 마음입니다.
<gasps>
정말 작군요.
우리 사이는 그거밖에 안 된다고요. 알겠어요?
버려!
제라도 잡고 가, 제라도 잡고 가. 빨리 제라도 잡아. 구하고 있던 애.
빨리, 황금색, 황금색, 황금색.
오, 방금 우른이 형. 아니.
님들 이거 타고 갑시다.
오케이. 아, 타면 살 수 있지, 맞다.
어, 뭐야?
타면서 붕대 칠 수 있었어, 맞아.
Hello.
야, 흩어졌어. 다음에 봐.
<laughs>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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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도 조졌는데, 이러면.
야, 이거 털렸어. 반대편. 빨리. 다 있다, 다 있다.
<laughs> 어떻게 다시. 야! 야! 야, 씨발!
안녕하세요. 뭐해? <laughs> 뭐 한 거야?
미안해. 아이, 진짜. 아무도 안.
사람들 부딪히면 막 없어지는 거 아님? 어, 타닥. 로프 부딪히마, 로프. 이걸 안 되나? 어? <laughs> 이런 거,
얘 로프 타면 될 것 같은데, 근데.
어, 아닌데?
오, 아니.
<laughs>
야, 다 들어와. 다 들어와. 오직 샷발로 상대에게 해주마.
할 수 있겠지. 아, 아.
개자식.
어. 형, 춤이라도 춰! 까비! 어, 얘 그거다.
아니, 이 미친 자본 돼지들.
<laughs> 어!
어?
왼쪽, <laughs>
아! 아! 내 앞을 막으면 어떡해. 내 앞을. 내 앞을 막냐.
유감. <laughs> Oh, no!
제리야!
<laughs> 아, 뭐, 이 사람 이거 총 게임인 거 알죠?
안 돼, 안 돼. 이걸.
어!
안 돼!
에.
아!
와, 진짜 잘 논다. 와, 씨발아!
안 돼! 너무 놀았어.
아, 아. 책임지고 캐리해, 빨리 가!
아!
<laughs> 씨발. 진짜.
안 돼!
어?
걔 저기야!
<laughs>
하하.
아! 또 있어. 위. 이 사람들이 진짜. 야, 오른쪽.
안 돼!
개빡치네.
캐리했다. <laughs>
아, 개빡치네, 진짜. 이게 뭔 캐리야!
아, 졌다.
아니, 씨발.
아, 너무 좋다.
이렇게 노는 사이 우리 빼고 5명 남았어.
<laughs>
아니, 왜 둘이 하고 있는데 왜 내가 피해보냐고. <laughs> 개빡쳐, 진짜.
이 구상 있다.
구상 먹으려고. 우르리 형 구상 먹어.
아니, <laughs> 아니, 주워줘. 아니, 그게 아닌데.
아, 심판을 제대로 안 봐서 그래.
아, 심판 제대로 안 받아. 머리가 뚫려요!
<laughs>
아, 저쪽에서 몇 번을 했는데.
뚫릴만 하지, 어?
아, 뒷목, 진짜! 아니, 이 사람들 놀 거 다 놀아놓고.
<laughs>
개빡치네, 진짜.
원래 축구도 한 골 아슬아슬하게 안 들어가는 핑퐁 게임이 재밌다.
그런데 그게 왜 내 머리가 뚫리냐고, 갑자기.
<laughs> 어? 너무 열광해서.
뭐지? 형아, 여기 중산탄총 있어, 그 전설.
어, 앞에 상인. 나 있어.
아, 엥.
아, 중산나 좀 놔주라.
응?
대신 내가 이걸 줄게.
한번 달라고. 아야, 됐어. 조용히 할게.
아, 내가 쟤네 핸드 캐논으로 쉴드 다 깠는데.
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, 저기 짜라, 저기 짜라.
아, 장전도 안 해주네. 장전 매너는 해줍시다. <laughs> 네.
이리 와봐. 방금 내 머리통이 날아갈 뻔한 건데, 이번에 방금도.
까비.
<laughs> 야, 씨.
아, 정확했는데.
언니!
어디 갔지?
두두두두. 뒤에. 어?
어, 뭐야! 뭐야, 이거 뭐야!
<laughs>
이거 뭐야! 아, 이거 뭐야! 이거 뭐냐고! 아이, 씨발, 이거 뭐냐고!
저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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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아니, 씨발, 저게 뭐냐고!
<laughs> 레펠이야, 레펠, 레펠, 레펠 타.
왜?
아니, 싸우다 레펠 타서 머리 위에.
아이, 씨발, 이렇게 멍청아.
여기 뚫어서 줄게. 어, 제가 선물. <laughs>
Maybe?
아, 이거 계속 내가 운전해서 몰랐는데 꽤 어지럽구나, 진짜.
그래요?
어. <laughs> 개웃겨, 씨발.
빨리 가긴 해.
<laughs> 오, 님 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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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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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<laughs>
세 개?
아니야, 뭔 소리야?
나쁘지 않은 선택이야.
쉴드 먼저 채워! 쉴드 채워, 형.
나이스.
쉴드 채워. 세 개는 모두 좋으니까 치그저거라도 먹어. 여기 보호물약 3개 이거 좀 줄어들거든요? 슬슬 가야 돼요. 갈 준비해야 돼.
아, 집에 가고 싶다.
야, 보호물약 큰 거 뭐 있어.
저한테 로켓을 다 몰아주실 수 있으신가요?
예, 이분, 이
여기
네.
사람 미쳤어요. 뭐 로켓 지금 3개 끼고 다녀.
한 개밖에 없어요.
로켓 친구 많아요. 여기 로켓 친구 많아요.
형 빨리 가야 돼요, 지금. 그리고 우리 좋은 편이 아니야. 다 있네. 미쳤나봐.
어, 또 있어, 또 있어.
형, RP 또 쓸 생각하지 마. 어, 있다. 북쪽에 한 명 보였어요? 형, 좀!
네 개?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.
<laughs> 뭔 소리야. 보급 있다.
오.
이럴 땐
비진.
기발리볼.
<laughs>
<laughs>
오른쪽이죠.
네 친구, 어? 뭐야, 쟤? 어, 왼쪽에 뭐야, 얘?
어.
얘 뭐야? 진짜 뭐야?
야, 내 grappling gun을 받아라.
<laughs> 쟤 오!
달리면 돼, 달리면 돼. 일단 와, 달려, 달려,
달려, 달려, 달려.
제 앞에 있어요, 하나.
오케이.
<laughs>
두둥, 둥, 두둥.
야.
어?
아!
<laughs>
야! 황정민!
김새끼는 우리의 행복을.
황정민! 야! 부탁한다!
미쳤나봐.
리아야, 잘 봤지? 이게 라이트 영재야.
아, 그런 거야? 아, 뭔가 내가 하던 역사랑 다른 것 같은데요? 오, 안 죽었다, 안 죽었다, 안 죽었다, 안 죽었다.
부탁한다, 정민아.
으악.
뭐야 쟤?
리아님 화면 봐봐요.
네? 왜요? 빌림 화면이야?
네.
네. 어? 빌림? 그게 뭐예요?
뭐지?
빌림?
안 따져요, 이거. 왠지 모르겠는데 안 따지네요.
지금 같은 애랑 모르는 애랑 탄 거 아니었어요?
이 자식!
맞아요. 모르는 애였는데 안 따지네요. 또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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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 왜 울어, 왜 울어? 뭘까?
붕대 없으신가요?
왜요, 왜요? 왔었는데요. 아, 예, 예, 먹히십니다.
붕대 여기 있네?
여기 있습니다.
왜 그래? 알았어.
아, 겁이 질려있어, 리아님 때문에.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네.
전설 준다.
응? 여기.
난 우르님이 더 아프고, 어?
근데 뺏겼네.
우르님이 더 아픈데, 어?
어? 오른 형이 더 아프네?
우르님.
이리 와. 어? 뭐야, 왜 이렇게 다 낱개로 들고 오른 형 이리 와.
오, 우리님 혼난다, 우리님
<laughs>
아.
혼난다.
아니, 원하는 게 아니라 주려고 한 거거든? 아니, 이 사람들이 진짜.
혼난다, 혼난다. 아, 정말 목소리 좀 들었어, 방금?
고개 숙이면서 먹지 마! 빨딱 들어!
눈 깔아, 눈 깔아.
당당하게 먹어! 혼난다, 진짜!
<laughs>
야, 정말 목소리 좀 들었어, 방금?
아, 편하게 하지 말아라.
그러니까.
뭐지?
진짜 리아님, 이때까지 말 안 해가지고.
우리님, 제 발목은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하겠습니다.
이 파티 이상해.
아, 이거 하나, 이거 입 다무세요.
이 답을.
야, 뉴스 써!
야, 야,
입 뚫어, 거기 뚫으면 나와.
어, 야! 야, 미친! 야! 야, 총 다 쏴봐! 총 다 쏴봐!
누구야?
더 있어, 안에!
아니, 뭐야! 이거 심지어 같은 팀도 아닌데요?
위에서 온 거야? 위에서 온 거야?
아니, 아래에 다 있었어. 웅치를 들고 가야 되나, 붕대를 들고 가야 돼.
어?
어, 아, 미안해, 미안해. 너 탄 줄 알았어.
<laughs> 체리야 이거 상처받았다 이거. 체리야
이 태물이 나는데?
쿠몬이 일로 오세요.
자, 이게 파란 샷건 없다. 손 파란 샷건.
이거랑 여기 홀짝 주스 있어.
님 파란 샷건 없어요?
어, 저 큰 물약 두 개 있는.
반 샷건이 없는데 한 샷건이야.
여기 홀짝 주스 있어요, 홀짝 주스.
암튼 뭐 이거 파란색인데 이거.
어디? 여기요, 여기.
내가 준다고는 안 말했는데.
이거 줄게, 이거 줄게, 이거. 이거 줄게.
아, 어, 내가 안 먹었는데?
야, 덜덜해, 진짜.
이거 줄게.
덜덜해, 아주.
<laughs>
어떤 거 내다봐. 아, 참. 먹어.
야, 잠깐만. <laughs>
야!
<laughs>
비켜! 어, 잠깐만! 야! 야! 야, 잠깐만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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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비켜! 비켜봐!
오, 바꿔수들.
무슨 일이야? 누구랑 싸웠나봐, 그치? 와.
와, 자기 성질을 못 이겨서 폭발해버렸네.
아, 개새끼야! 야!
일단 춤춘다.
어딨어? 여기 있다!
여기야?
어디야?
여기 아닌 것 같은데? 안 돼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춤춰도 안 됨. 아, 저기 중간인가? 아니, 어? 뭐야, 춤배 그림?
어!
어?
아, 여기 개딸핀데.
했다!
나 살려줘요, 위에, 위에, 위에.
<laughs>
나도 춤추고 싶어. 제발.
잠깐만, 저거 빨리 해야 돼. 안 이러면. 이거 뭐야, 이거 뭔데, 근데 이게?
나도 춤추게 해줘.
해주고 싶은데.
아, 나 다른 팀이랑 하고 있어.
<laughs> 아, 씨발, 어이가 없어서. 아니, 빨리 일어나.
뭐야?
판에서 춤추는 거야, 빨리. 일어나서 춤춰!
아니, 쟤네 뭐야? 쟤네 뭐야?
<laughs>
<laughs>
여기도 춤춰. 야, 너 뭐야, 너 뭐야. <laughs>
왜 춤 안 춰줘? 어.
이모지 누르고 해봐. 어, 됐다.
어!
어.
어, 춤 대결 끝.
이제 넌 죽어, 너희 다 죽어.
모두 죽어! <laughs>
<laughs>
그 유튜브 영상에 데프트랑 해강고 맞짱 까는 거 있네.
<laughs> 누가 이겼어?
한번 볼게요. 이거 올린 사람이 해강고라서 해강고가 이겼을 것 같은데.
새끼가 진짜. 빡치게. 어?
재판 말고 경찰서 가야 돼. 아, 그러면서 나는 병원 가고.
아. <gasps>
아니, 어떻게,
야! <laughs>
봐버렸다.
뭘까?
미니언인데?
비밀을.
어, 뭐야.
왜? 왜, 왜, 왜?
<laughs> 일로 와봐.
어, 왜, 뭔데? 오, 야, 뭐야.
함정 깔리는 거?
오, 전남친!
어? 전남친?
지지. 아하!
뭔데 얘?
어, 내 전남친 같은 룩. <laughs> 고맙대. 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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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뭔데? 얘 총이 있었잖아. 위험한 거 아니야?
사랑해. <laughs>
하트 할까? 단체로?
어, 하나, 둘, 셋 할까?
뭘.
하트. 아, 그래.
하나, 하트.
하나, 둘, 셋.
엇박. <laughs> 개웃겨.
가자. <laughs>
아, 너무 이렇게 오래 있는 것도
가기 싫은데.
우리 스쿼드 할까? <laughs>
<laughs> 왜 땅 보고 있지, 얘? 어. 얘 우리한테 바라는 게 뭘까?
사실 죽여달라는 거 아닐까?
그냥
지켜달라는 건가?
그냥
지켜주자!
아니, 죽여달라는 거.
죽여달라는 건가? 아, 잠깐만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나, 여기. 여기, 이거 먹을래? <laughs> 너무 좋아, 얘.
뭐님, 저거 언제 죽일까요?
아,
아, 모르겠어요. 치우다가 죽이죠.
니 안 보제 죽이죠.
어!
왜? 어,
잘 있어, 나 떠나볼게!
안 돼, 저 타야 돼, 브루님.
아, <laughs> 잠깐만. 어, 잠시만요.
없어졌어.
어, 없어졌어.
나는 전남친을 따라갈게. 잘 있어.
죽여.
아,
쏴! 쏴!
안 돼.
저 전남친 따위한테 스쿼드가 무너졌어.
<laughs>
아니.
듀오가 돼버렸다. 저 전남친, 누군지도 모르는 전남친 때문에.
저희가 이렇게 타인
여우 스킨인 거임.
저 녀석은 전 여친이라 생각하지도 않았는데.
느낌이죠.
<laughs>
음, 음.
저 녀석은 전 여친이라 생각하지 않았는데, 무려 전 남친 때문에.
아니, 여우 스킨이 너무 모자리는 거임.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임.
아, 아파. 내 마음도 아프다.
어, <laughs> 개웃겨. 얘 상삭해. 너무 귀여워.
걔가 언제 널 배신할지 몰라.
그런 말 하지 말어라. 얘라면 괜찮아.
모르님, 언제 죽일까요?
예,
일단, 리안님 유인을 하고, 그때 제가 몰래 샷건 두고 <laughs> 원품 내겠습니다.
예.
그러지 말어라.
<laughs>
음,
완전 그건데? 뭐지? 우리 사촌 형 어렸을 때, 윤상이 형 <laughs> 빌리 어렸을 때,
음.
그 병아리를 키웠는데 닭까지 갔단 말이야.
아, 아,
예.
도망갔다가 구라쳤는데 사실 그 마지막 전말은 뱃속으로 들어갔다는 거였지.
아,
뭐지 얘?
야, 저 녀석이다. 야, 도망간다! 발포해?
아니, 내가 설치한 건데, 점패드는?
발포해?
아니, 데이트하지 말라고?
아니, 우리
<laughs>
어쩔 수 없는 거임.
<laughs> 녀석의 사망을 끊는다. <laughs> 어떻게도 없애.
<laughs> 왜? 왜? 얘, 나 되게 예쁘다. 근데 민트색인 게. <laughs> 응? 음.
아,
아,
왜?
아프잖아.
<laughs> 뭐지? 나 하트 스프레이가 없어. 있네? 얘 정말 못하냐 할 것 같은데.
얘네들 뭐하는 놈이냐 할 것 같은데. 우름님, 혼자 마셔 먹었어요?
네,
구급 상자를? 저기 사람 보인다.
네.
남서방향.
음. 음. 왜 자꾸 인사해?
언덕 위.
<laughs> 저거였구만. 아.